자, 십육, 십칠 번을 다 해줄 겁니다. 답은 여전히 안 낼 거야. 풀이 과정을 보라는 거야. 십오 번은 풀이 자료가 있으니까 안 할게. 근데 십오, 십육, 십육, 십칠 풀 때 십오 번 어떻게 풀어야 될지 네가 감을 가져야 돼요. 십육 번을 보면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뺀 거를 적분을 하래. 절대값으로. 야, 절대값이란 벗기고 풀어야 돼. 절대값이 눈에 있으면 안 돼. 뭔가 계산을 할 땐 정리해달라는 얘기야. 정리를 하려면 절대값 정리의 기본은 절대값 안에 식의 부호를 조사해서 그냥 풀 건지 마이너스를 붙여 풀 건지 차이가 있잖아. 우린 그걸 고려해서 풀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한번 빼봐. 그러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나오네. 얘가 영 될 때를 조사를 하자고. 이놈 우리 그래프 미분에서 많이 그려온 겁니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라서 영, 일, 이, 샬라, 샬라, 샬라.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 갖다가 너 이거 쫙쫙쫙 그어서 그래프 그리지 마라. 우리는 그냥 부호 조사만 하는 거지. <laughs> 얘 갖다가 원래함수 그림 찾는 게 아니야. 어? 여기까지 왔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적분 구간을 보면 영부터 삼까지래. 영부터 삼까지. 그럼 봐봐. 영부터 일까지는 절대값 안이 플러스고 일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고 이부터 삼까지는 플러스란 얘기야. 구간 어떻게 나눠야 돼? 영부터 일까지는 그냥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적분하시면 되고요. 일부터 이까지는 절대값 안이 음수니까 부호가 바꿔서 마이너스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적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부터 삼까지는 다시 플러스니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적분하시면 된다. 그냥 이 얘기죠. 적분 세 번 하시면 되는 거야. 식 여기 있으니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그냥 넣고 부호 반대로 넣고 그냥 넣고. 십오 번은 절대값 저거 구간 나와서 풀라고. 왼쪽에 있는 첫 번째 integral 식은 영을 기준으로 나뉘면 되겠고, 오른쪽에 두 번째 절대값 x 빼기 일은 x가 일인 구간을 기준으로 둘 나눠서 부호를 반대, 다르게 풀어주면 되는 거죠. 부호 조사에서 절대값 벗기라는 게 생명인 문제였어. 그럼 십칠 번은 어떻게 조사해야 되나 보자. 십육 번에 비하면 십칠 번은 너의 멘탈을 더 날리는 문제죠. 별거 아니었다라는 거를 네가 그냥 봤으면 좋겠어. 자, f of gx라는 건데 f of gx 한번 써보자. f 안에 gx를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그럼 에프엑스는 x 빼기 이니까 에프지엑스는 절대값 gx에서 이를 뺀 게 되네. 그럼 그러면 x제곱 빼기 일이네 그냥. 야, 우리 이놈 그래프 알잖아. 마이너스 일과 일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조사하고 있는 거죠. 여기, 여기다 마디선 긋고 있으면 너 난리 난다 그랬지? 원래 함수 찾는 게 아니야. 도함수 그래프가 아니야. 그러면 이 적분 구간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란 말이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둘로 나눠서 적분을 하셔야겠네요. 에프지엑스 디엑스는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플러스니까 그냥 나와. x제곱 빼기 일을 적분한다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일 마이너스 x제곱으로 나오겠죠. 이거들을 계산하면 되는. 그냥 구간 나눠서 해라. 간단한 거야. 생각을 해봐. 절대값이라는 게 들어가면 애들이 머리를 혼동해. 너가 이제 학교가 그러니까 애들 레벨이 있어서 이걸 애들이 능수능란하게 푸는 거지. 일반 인문계 애들은 많이들 어려워해. 그냥 절대값 풀면 되는데. 물론 이제 걔네들이랑 너랑 비교 대상을 하면은 네가 기분이 나쁘겠지만, 어, 대부분 애들이 절대값 나오면 못 풀어. 절대값 하나 들어갔다는 것 때문에. 근데 절대값 들어간 문제의 대부분은 절대값 부, 안에 식의 부호 조사를 해서 절대값을 구간에 맞게 풀어만 주면 풀린다. 이게 미분이건 적분이건 뭐, 뭐가 됐건 절대값은 풀어주고 부호 조사해서 풀어주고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거야. 절대로 멘탈 놓을 게 아니다. 알았죠? 이 정도 해줬으면 문제는 네가 풀 수 있다고 봐. 머릿속에 각인을 해. 절대값 가지고 앞으로 쫄지 말자고. 알았어? 부호조사하는 절대값 문제로는 쫄면 안 돼, 이제. 넘어가자. 아직도 갈 길이 멀다.